안녕하세요, 퍼프티처입니다. 오늘은 차 타면서 메이크업하기 멀미나셔도 재밌게 봐주세요. 집에서 기초는 다 하고 왔거든요. 그러니까 바로 파운데이션 발라줄게요. 음, 오늘은 두텁게 두텁게 발라줍니다. 데이트 메이크업인데 만나서 하기. <laughs>
일 킬로미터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오, 이 스폰지 좋은데? 파운데이션이 계속 나와요. 계속. 오, 베스트 드라이버.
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편안하죠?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죠? <laughs>
오백 미터 앞 사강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지금 목이랑 피부랑 완전 색깔 다르신 거 보이시죠? 이것도 어느 정도 커버해 주셔야 합니다.
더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전하십시오.
저는 목이랑 얼굴이랑 색깔이 많이 차이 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잠시 후 사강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오늘은 이 섀도우로 한번 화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뾰로롱! 맞아요, 새 거예요. 어제 올리브영에서 샀거든요.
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먼저 오늘은 베이지 베이지하게 해주려고 하니까요. 이걸로 눈두덩이를 칠해줄게요. 생각해보니까 거울을 안 가지고 왔어요.
삼백 미터 앞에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거울 여기 위에 있어요.
아, so good! It's a, it's a purple! 제가 요, 방학을 해가지고 네일도 하고 속눈썹 펌도 했거든요. 지금 어떻게 찍히는지도 몰라요, 사실. 자, 여기까지 스무스하게. 어, 제 피부가 하얀 편이 아니라서 색깔이 별로 안 나오네요. 한 번 더! 이번에는 진한 걸로.
자, 진한 걸로 한 번 더 칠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걸로 쉐딩까지 줘볼게요. 가루 날림은 좀 있는 편이에요. 자, 콧대를 만들어줍니다.
삼백 미터 앞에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 다음에 어, 이, 이 정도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졌고요. 그 다음에 펄, 이걸로 위에 펄 해줄게요. 오, 펄이 촤르르 너무 예쁘다. 자, 여기 해주고 펄이 촤르르 너무 예쁘다. 오, so amazing! 자, 아래도 해줄게요. 오, 샤라랄라랄랄라. 그 다음엔요, 제가 이걸로 화장을 끝내기 위해서 볼터치도 이걸로 해줄게요. 여기 가운데 있는 컬러로. 가루날림이 좀 있, 이, 있죠, 좀. 이거를 볼에 티가 안 나네. 자연스럽게. 이, 이게 좀 티가 안 나서 요것도 섞어서 해볼게요. <coughs> 이렇게. 약간 쉐딩처럼 광대도 이렇게 깎아주세요. 헐, 너무 예쁘잖아. 자, 이제
삼백 미터 앞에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난이도 상! 아이브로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삼백 미터 앞 서울대교 교차로에서 남부터미널 방면 우회전입니다.
심호흡하고 흔들리는 차 속 안에서
삼백 미터 앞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내 샴푸 나타낸 거야.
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 스쳐 지나간 건가?
감사하게도 자동차가 지금 멈췄습니다. 자, 오늘 뭔가 눈썹이 짱구 눈썹이 된 것 같아요.
다녀왔습니다. 다시마 미끈미끈. 어?
그리고 멈췄을 때 아이라인을 꼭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멈춰라! 오, 다행히도 초록불 신호등에 걸렸습니다. 잽싸게 하겠습니다. 안 돼요. 아니, 오 초 남았는데 왜 움직여요? 제가 결혼할 사람은 천사입니다. 어, 오늘따라 이 메이크업이 아주 보송하게 됐네요. 자, 그러면 마스카라하고 마무리! 제가 오늘 속눈썹 펌을 해가지고 이제 뷰러는 당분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하고 뷰러를 안 해도 되니까 얼마나 편한지. 음, 오늘 화장 정말 마음에 안 들거든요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도 재미있는 도전이었습니다. 조금 볼터치를 더 해주도록 할게요. 누가 방귀 꼈네요. 자, 마무리로 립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이라 방지턱이 많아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립밤으로 도도미, 도도미. 이 헤라 립스틱이 조금 많이 매트해가지고 립밤 도도미 발라주셔야 돼요.
어?
음. 피부가 많이 안 좋긴 한데 오늘 베이지 베이지한 메이크업이 좀 마음에 드네요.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